네, 첫 번째 이슈, 집회 제한 검토입니다. 국민의힘과 정부는 이십사 일 불법 집회 및 이 시위의 대응책을 논의하기 위한 당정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협의회에서는 이 특히 불법 집회 및 시위를 주도하는 이 단체에 대해 집회 허가를 제한하는 방안이 검토되었다라고 하는데요. 이는 지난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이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노숙 집회에서 촉발된 각종 불법 논란을 계기로 마련된 것으로 보입니다. 당정은 또 출퇴근 시간대에 이 도심에서 열리는 집회 및 시위도 이 신고 단계에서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했다라고 하는데요. 이는 집회 및 시위로 인해서 이 시민들의 통행이 불편해지고 교통이 혼잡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합니다.
어, 정말 출퇴근 시간대 집회하면 교통체증, 통행 불편 정말 힘들어지고요.
음.
또 저녁에는 소음으로 인한 문제도 상당합니다.
음.
이에 대한 논의가 마련됐는지 그것도 궁금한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야간 집회 같은 경우에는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이 오 개 집회를 원천 제한하는 내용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, 이른바 집시법 개정안을 처리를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 아울러 당정은 이 단체가 야간 문화제 등의 형태로 모임을 진행하는 등 우회적인 방법을 쓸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면서 집시법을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집회 시위의 연장으로 보고 대응하겠다 이렇게 밝혔고요. 소음 허용치도 현행보다 오에서 십 데시벨가량 낮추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조치에 대해서 집회 결사의 자유를 제한하는 위헌적 발상이다라며 반발했습니다.
집회 뭐 이런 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민의 권리죠.
네.
그런데 내 권리를 주장하면서 남의 권리를 흔들리게 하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이게 또 조화롭게 잘 절충이 이루어져야 될 텐데 참 어렵습니다.
네.
자.